독도 정일근. 슬픔을 참으면 시가 되고 눈물을 참으면 노래가 되느니 민족의 시가 되고 국토의 노래가 되는 그대, 우리의 섬이여. 그대 더 이상 민족의 막내가 아니라 잠들지 않는 전병이라니, 국토의 끝이 아니라 위정척사의 새로운 시작이려니. 내 눈을 뽑아 너에게 주마. 내 심장을 꺼내 너에게 주마. 오늘은 시가 되지 말고 뜨겁게 뜨겁게 분노하라. 오늘은 노래가 되지 말고 활화산처럼 포효하라.
독도 만세. 이근배. 누가 함부로 이 성스러운 금표를 넘보겠느냐? 그렇다. 독도는 사랑이고 평화이고 자유이다. 오늘 우리 목을 놓아 독도 만세를 부르자. 내 국토의 살 한 점, 피 한 방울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서로 얼싸 부둥켜 안고 영원한 독도 선언을 외치자. 하늘도 땅도 바다도 목청을 여는 독도, 독도 만세를 부르자.
자, 이번에는 우리 객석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읍 도동산 63, 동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대합실, 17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화구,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13년 섬나라 우상국, 세종실록 지리지 50페이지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